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질문은 명문사립대 존스홉킨스 대학이 지원자를 대상으로 표준시험 점수 제출을 다시 의무화한다고 최근 발표했습니다. 그 배경은 무엇입니까? 입니다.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메릴랜드주의 명문 존스홉킨스 대학은 2026년 가을학기 입시부터 지원자를 대상으로 SAT 또는 ACT 점수를 요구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입시에서 표준시험 점수를 다시 의무화한 명문대학은 존스홉킨스, 하버드, 예일, 다트머스, 코넬, 브라운, 스탠포드, MIT, 캘텍, 조지타운 등 모두 10개로 늘어났습니다. 이 중 스탠포드와 존스홉킨스, 코넬은 2026년 가을학기 입시부터 테스트 의무화 정책을 시행합니다. 존스홉킨스는 내년 가을학기 지원자들에게 표준시험 점수 제출을 권고했으며 표준시험 의무화 부활 정책은 음악과 미술 학사 학위를 수여하는 피바디 인스티튜트 학생들에게는 해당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다른 대학들과 마찬가지로 존스홉킨스도 2020년 코로나19 팬데믹이 확산하자 입시에서 표준시험 점수를 선택사항으로 돌리는 test optional 정책을 시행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표준시험 점수 의무화로 돌아온 다른 명문대들처럼 존스홉킨스도 자체 연구조사를 통해서 SAT와 ACT 점수가 학생이 대학에 진학한 후에 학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가능성을 비교적 정확하게 측정하는 지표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또한 지난 2, 3년간 존스홉킨스에 진학한 학생 중에 SAT 또는 ACT 점수를 제출한 학생들이 그렇지 않은 학생들보다 1, 2학년 때 좋은 성적을 받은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점은 2021년부터 2023년까지 가족 중 처음으로 존스홉킨스에 진학한 First Generation 학생, 저소득층 학생, 불충분하게 대표되는 소수민족 학생 중에 일부는 표준시험에서 아주 높은 점수를 받았는데도 점수를 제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존스홉킨스는 다양한 요소들을 고려해서 합격 여부를 결정하는 holistic review를 실시합니다. 이는 학교 성적과 시험 점수, 에세이, 추천서, 과외활동 등 다양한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한다는 뜻입니다. 비록 10개 명문대들이 표준시험 점수 제출 의무화 정책을 다시 들고 나왔지만 대부분 대학들은 아직도 test optional 정책을 시행 중이며 UC 계열대와 캘스테이트 대학의 경우 표준시험 점수를 아예 보지도 않는 test blind 정책을 시행 중입니다.
Test Optional은 잘 이용하면 도움이 되지만 SAT 또는 ACT 점수가 진학을 원하는 대학 합격생들의 중간 50%보다 높을 경우 점수를 대학에 내는 게 입시에서 유리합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